됐다. 자 오늘의 볼 컨셉은 사시즌이지만 어, 갑옷을 입고 약간 다스베이더 느낌 되게 광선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일단 뭐 스킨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일단 오사시즌 백티어 스킨과 등장비는 배트맨 글라이더입니다. 곡게인의 스타워즈 안정 글라이더와 아곡게인과 글라이더는 사워드 예, 라이브맨 글라이더입니다. 와. 어 뭐야 야! 아. 아. 나이스 오 나이스 사람 <laughs> 있어요 잡았어요? 아니요 잡았어요 너 no. 방성금 어? 소리가 들린다 다스베이드 왔으니까 나와라 방성금 났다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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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. 일단은 그냥 이상하게만 들리는데 아뭐 음.

아나잡아이거 이거 이거 니 나도 있어. 어디 갔나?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어디 갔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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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부셨다 <laughs> 됐어요. 끝. 우람하게 서 있네요. 다시니. 킬어요 킬. 킬, 왼쪽 킬. 거기해 이제, 이 구상 형님, 구상 형님, 구상 형님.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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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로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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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플로퍼. 아, 이거제 건데. 어, 예, 예, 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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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여기다, 여기 여기, 여기, 여기. 어디갔어, 어디갔어. 야, 눈사람 어. 달려. 어. 어, 눈사람으로 살았다. 벌어놨는데. 멀어, 어. <laughs> 아, 개판이야, 뭐야 이게. 어, 애이다 <laughs> 뭐? 야아이 서버 이상한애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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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아. 이게 이게 게임이냐? 뭐야 뭐뭐 시점에 이래. 뭐야 뭐야. 뭐, 이래? <웃음> 뭐야. <웃음> 어, 어, <웃음> 뭐야. 서버 서버 이상한데 뭐